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수요일입니다. 수요일 저녁도 우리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던 일들을 멈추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은 큰 축복입니다. 그러한 축복을 오늘 예배 가운데서 누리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찬양합니다.
주를 앙모하는 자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같이 모든 싸움 이기고 근심 걱정 벗은 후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같이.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 주를 앙모하는 자 걸어가 걸어가 고단치 않네.
길을 잃은 양떼를 찾아다니며
두루 걸어가 걸어가 고단치 않네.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 주를 앙모하는 자 달려가 달려가 피곤치 않네. 천성문을 향하여 면류관을 얻도록 달려가 달려가 피곤치 않네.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 주를 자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 같이 은혜 안에 뛰놀며 주의 영광 보리라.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 같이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
오늘 본문은 출애굽기 6장 1절로 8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제 내가 바로에게 하는 일을 네가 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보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그 땅에서 쫓아내리라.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이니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전능의 하나님으로 나타났으나 나의 이름을 여호와로는 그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였고 가나안 땅 곧 그들이 거류하는 땅을 그들에게 주기로 그들과 언약하였더니 이제 애굽 사람이 종으로 삼은 이스라엘 자손의 신음소리를 내가 듣고 나의 언약을 기억하노라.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내며 그들의 노역에서 너희를 건지며 편 팔과 여러 큰 심판들로서 너희를 속량하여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니 나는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낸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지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으로 너희를 인도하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하셨다 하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다른 시대, 다른 역사입니다. 모세가 바로와 만남 이후에 수렁에 빠졌습니다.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을 압박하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은 모세 때문에 이런 일이 생겼다고 원망하고 있습니다. 이런 곤란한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자, 그것이 3절에 나옵니다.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전능의 하나님으로 나타났으나 나의 이름을 여호와로는 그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였고. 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이전과는 다른 하나님의 이름을 알려주십니다. 족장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는 전능의 하나님으로 나타났지만 이후로는 다른 모습으로 나타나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전능의 하나님은 엘샤다이입니다. 엘은 하나님이고 샤다이는 부어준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전능의 하나님이란 풍성하게 공급하시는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나그네 땅에서 사는 족장들에게 하나님은 언제나 넉넉하게 부어주시는 풍성하신 하나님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여호와로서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겠다고 말씀합니다. 여호와란 이름은 그 전에도 있었던 이름이죠. 그렇지만 여호와로 함께 한다는 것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그들이 알지 못했습니다. 6절로 7절 말씀에 보니까 그 여호와로서 어떤 일들을 하시는지를 보여줍니다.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내며 그들의 노역에서 너희를 건지며 편팔과 여러 큰 심판들로서 너희를 속량하여 너희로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니 나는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낸 너희 하나님 여호와인 줄 알리라고 하죠. 여호와란 이름은 자기 백성에게 찾아오셔서 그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애굽에 나타나지 않으신다고 합니다. 하나님은 노예로 사는 이스라엘에게 넉넉하게 부어주셔서 노예로 살지만 먹고 사는데 부족함이 없는 그런 노예로 있기를 원치 않으신다는 말이죠. 하나님의 전능하심으로 바로의 마음을 감동시키어 이제 애굽에 사는 이스라엘을 편안한 노예로 있기를 원치 않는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여호와로 나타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십니다. 이스라엘을 애굽의 노예에서 구출해서 자유민으로 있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한 땅에서 당당한 백성으로 살기를 원하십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면 이제 바로와의 관계는 끊어야 됩니다. 바로가 주는 음식과 옷, 잠자리를 기대해서는 안 됩니다. 왕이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기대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책임지실 것을 믿고 나아가야 합니다. 이제 이스라엘은 바로의 말을 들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왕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군대로 바로와 맞서야 합니다. 이것이 여호와라는 이름을 통해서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필요한 것들을 풍성하게 채우시는 하나님입니다. 애굽에서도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출애굽기 1장 7절 말씀이죠. 그렇게 하나님께서 풍성하게 하셨습니다. 학대를 받더라도 더욱 번성하여 창성하게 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번성하는 노예가 아니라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바로와 노예의 관계를 청산하고 바로가 주는 모든 것을 다 끊어버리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당당하게 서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여호와로 아는 것입니다. 출처에 상관없이 많이 가지려는 어리석음에서부터 벗어나야 됩니다. 내가 누구로부터 공급받고 있는지를 바로 아는 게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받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그러한 자신의 정체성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을 만족하며 사는 것, 그것이 하나님 백성의 바른 모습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여호와로 알려주시는 그런 메시지입니다. 자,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당신을 여호와, 당신의 백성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으로 알려주십니다. 소속을 알게 하시는 거죠. 자, 나는 누구에게 소속되어져 있습니까? 누구로부터 풍성함을 공급받습니까? 누구로부터 나의 필요를 채웁니까? 오늘 그것들을 점검하는 하나님의 언약 백성의 정체성을 아는 그러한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족장시대와 출애굽 시대는 다른 역사가 나타납니다. 넉넉하신 하나님에서 구원의 하나님으로 변신하십니다. 넉넉한 바로의 노예가 아니라 하나님 백성 이스라엘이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은 새롭게 우리에게 다가오십니다. 오늘 나는 어떤 부분에서 새롭게 되어져야 할까요? 수요일 기도 제목입니다. 수요일은 의료기관에서 수고하는 분들을 위해서 계속적으로 기도합니다. 아직도 코로나가 그치지 않은 이런 상황인데 그 가운데서 수고하는 분들을 위해서 기도가 필요합니다. 특별히 우리 자녀들 또 우리 가족에서 의료계에 종사하는 분들을 위해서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교회가 든든히 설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교육관 건축을 위해서 또 계속적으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성경 읽기 있는 것 기억해 주십시오.